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염한곱등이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드디어 러시듀얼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올해 4월에 첫 런칭을 했었죠. 12월 2일에 정식으로 발매가 되었고요. 많이 기다리신 분이 많았어요. 트위터도 반응이 좋았고, 그래서 많이 입문하시기에도 이제 한글판이 되었기에 부담없이 살 수 있는 가격 8,000원. 먼저 보시면 기존 유희왕과는 다르게 메인 몬스터 빼고는 전부 3장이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 개를 사고 이제 나머지 필요한 에이스 몬스터만 두 개를 추가로 단품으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시더라도 3개 다 사서 다 사시는 것도 문제는 없습니다. 네, 유가 편은 주인공이죠. 주인공 유가, 황유가가 사용하는 덱을 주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는 이제 개그 캐릭터인데 스타들 루크, 본명은 따로 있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루크가 사용하던 드래곤족 몬스터의 카드가 들어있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는 또 체험판 앱까지 등록이 돼 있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자기가 맞는 덱 골라보시는 분들은 또 그쪽에서 게임을 해보시고 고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용물 간단히 보기 전에 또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클리어 파일 이쁘게 우리 지금 초등학생 꼬꼬마 친구들 주라고 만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뒷면은 로고만 있고 간단하게 이제 애플이랑 아까 말씀드렸던 구글 플레이 그래서 체험판을 플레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건 아직 애플 스토어가 아직 등록이 안 돼 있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나 그런 건 일본판이랑 다를 게 없어요. 완전 거의 동일하게 했고, 내용물도 사실 동일합니다. 제일 큰 변경점으로 카드 틀도 있겠지만 글씨체가 한글로 이제 나왔으니까 글씨체가 좀 바뀌었어요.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맑은 고딕 약간 그렇게 이쁘게 좀 바뀌었어요. 동글동글한 느낌체로. 그리고 레어도도 일단은 똑같고요. 코팅 레어체도 똑같고 아마 일본판과 크게 다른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크레버레이션이나 미스티딜러나 토사 토르네는 중간중간에 이제 쓰이는 카드들이 있으니까 레어로 몇 장 수록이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다크레벨레이션, 마감사인셀, 하이드로메지언, 다크서러, 울프란, 스펠아처, 이런 카드들이 매지컬 스트링 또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본판과 동일하기 때문에 카드에 대해서는 설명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러시 듀얼 자체 이제 게임 방법이 예전에 rulebook이 있었는데 이제 rulebook은 사라지고, 일본판도 rulebook은 사라졌었어요. 게임 필드가 이렇게 존재를 해서 뭐 통사 소환이나 그런 개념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게임 자체가 뭐 아무리 쉽다고 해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생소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아마 한번 읽고 넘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체험판 어플리케이션에도 충분히 이제 배울 수 있는 내용이라서 홈페이지에도 실려 있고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더 루크도 마찬가지로 상품이 루크 덱으로 이루어져 있고, 드라기아스, 연격용 드라기아스 가장 중요한 카드죠. 이 카드를 포함해서 뭐 그래비티의 트윈 엣지 프레셔 이런 카드들이 잔뜩 있고, 보통은 이제 피닉스 드래곤이랑 연금 드라기아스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회수가 가능하고 금방금방 죽일 수 있다고 하니까, 활용의 열섬도 마찬가지로 간단히 모험함정 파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쓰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뒤에 보시면 뭐 유희왕 러시듀얼 로고가 새로 바뀌어 있고요. 세븐즈 로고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고요. 기본적으로 섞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게임도 기존 유희왕 시리즈와는 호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나온 것들로만 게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부스터팩이 12월 8일 발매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쪽에서 나오는 푸른의 백룡이나 우리 이쪽에 도움되는 카드들을 좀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현재 트위터에서 playmat랑 보조 배터리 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리트윗만으로 간단하게 상품을 얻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많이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러시 듀얼이 참 괜찮은 게, 처음에는 뭐 비판의 여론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20주년 했는데 무슨 뭐 카부토가 나왔나 <laughs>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쨌든 게임이 단순화가 되고 게임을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사실 유희왕 시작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뭐 저연령층뿐만 아니라 옛날에 유희왕 하시던 분들, 근데 너무 어려워져서 좀 하기 어려우시거나 지금 OCG 환경 좀 따라하기 어렵죠. 저도 게임 잠깐 안 하고 있으면 다 잃어버려가지고 복귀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가볍게 즐기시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러시 듀얼 많이 도전해보시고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